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 이야기로 찾아온 건강백세 김건강 박사입니다. 여러분, 혹시 혈압 때문에 걱정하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실제로 우리나라 60세 이상 인구의 절반 이상이 고혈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사실 하나를 알려드릴까요? 혈압은 약만으로 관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음식, 생활 습관이 약보다 더 강력한 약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환자분들께도 강조하는 주제, 혈압을 낮추는 음식 탑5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음식들은 의학적으로 근거가 충분히 있고 생활 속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오늘 당장 식단을 바꾸고 실천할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음식, 바나나. 바나나는 단순히 달콤하고 간식으로 좋은 과일이 아닙니다. 바나나는 칼륨이 아주 풍부합니다. 이 칼륨이 바로 혈압을 낮추는 핵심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에서 고혈압의 주범은 바로 나트륨, 즉 소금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소금 섭취가 많다 보니 혈압이 높아지는 경우가 흔합니다. 그런데 칼륨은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줍니다. 쉽게 말하면 바나나는 몸속에서 쌓인 소금을 청소해주는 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바나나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만 드셔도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은 당분이 많다는 것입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매일 여러 개씩 드시는 건 좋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적당히 꾸준히 드신다면 혈압 관리에는 아주 좋은 과일입니다. 두 번째 음식, 토마토. 토마토는 예전부터 천연 혈압약이라고 불릴 정도로 효과가 입증된 음식입니다. 토마토에 들어있는 리코펜이라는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혈관 벽에 기름때처럼 끼는 찌꺼기를 줄여주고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해줍니다. 또한 토마토에도 칼륨이 풍부해서 나트륨 배출에 도움을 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토마토는 생으로 먹는 것보다 익혀서 먹었을 때 리코펜의 흡수율이 3배 이상 높아집니다. 그래서 그냥 생토마토를 잘라 드시는 것도 좋지만 토마토를 살짝 데쳐 먹거나 무가당 토마토 주스를 드시면 훨씬 효과적입니다. 단, 시중에서 판매하는 토마토 주스 중에는 설탕이 많이 들어간 경우가 많습니다. 반드시 성분표를 확인하시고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음식, 시금치. 시금치는 녹황색 채소의 대표이자 혈압 관리에 꼭 필요한 영양소가 들어있는 음식입니다. 시금치에는 칼륨뿐만 아니라 마그네슘이 풍부합니다. 마그네슘은 혈관을 이완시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쉽게 말해 혈관이 뻣뻣해지지 않도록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시금치에는 엽산이 들어있습니다. 이 엽산은 혈액 속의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낮춰주는데 이 수치가 높으면 뇌졸중 위험이 올라갑니다. 따라서 시금치는 단순히 혈압만이 아니라 뇌혈관 건강에도 아주 중요한 음식입니다. 시금치는 나물로 무쳐 먹거나 된장국에 넣어 드셔도 좋습니다.
단, 조리할 때 간장을 많이 넣거나 소금을 과하게 넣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조미료를 줄이고 본연의 맛을 즐기시는 것이 건강에 더 좋습니다. 네 번째 음식, 마늘. 마늘은 우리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음식이죠. 그런데 이 마늘이 단순한 양념이 아니라 혈압을 낮추는 강력한 무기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마늘 속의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혈액을 맑게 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여주기도 합니다. 실제로 수많은 연구에서 마늘을 꾸준히 먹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혈압이 더 낮게 나타난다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위가 약한 분들이 생마늘을 많이 드시면 속쓰림이나 위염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마늘을 살짝 익혀서 드시거나 기름에 살짝 볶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즉, 마늘은 약이 될 수도 있지만 무리하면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음식, 등푸른 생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음식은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꽁치, 정어리, 연어 같은 생선들입니다. 이 생선들의 공통점은 바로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다는 것입니다. 오메가3는 혈관 속 염증을 줄여주고 혈액을 묽게 해서 혈압을 안정시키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등푸른 생선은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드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구워 먹거나 조림으로 드셔도 좋습니다. 만약 생선을 자주 먹기 어렵다면 오메가3 보충제를 드셔도 됩니다. 하지만 보충제를 복용할 때는 꼭 담당 의사와 상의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특히 항응고제 같은 혈액 희석제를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상담이 필요합니다. 자, 정리하며 오늘 제가 말씀드린 혈압을 낮추는 음식 5가지 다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바나나. 칼륨이 풍부해서 나트륨을 배출한다. 둘째, 토마토. 리코펜과 칼륨이 혈관을 깨끗하게 한다. 셋째, 시금치. 마그네슘과 엽산으로 혈압과 뇌혈관을 지킨다. 넷째, 마늘. 알리신 성분이 혈관을 확장하고 혈액을 맑게 한다. 다섯째, 등푸른 생선. 오메가3로 혈관 염증을 줄이고 혈압을 낮춘다. 여러분, 중요한 건 한 번 먹고 효과를 기대하는 게 아닙니다. 음식은 약이 아니기 때문에 꾸준히 매일의 습관 속에서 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어떤 음식이든 과하면 좋지 않습니다. 당뇨가 있거나 위장이 약한 분들은 반드시 조절해서 드셔야 하고 필요하다면 의사와 상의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혈압은 약으로만 잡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이 곧 최고의 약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음식을 꾸준히 드신다면 약에만 의존하지 않고도 충분히 혈압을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